가현샘.
안녕하세요. 커미조아 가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차트를 배워볼 건데요. 차트는 5문제가 출제가 되고 총 10점이죠. 각 한 문제당 2점이 배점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부담이 큰 기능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5문제 중에 한 문제 정도는 틀리셔도 상관없을 것 같지만, 그렇지만 웬만하면 5문제 다 맞길 바래요. 자, 지금 주어진 차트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위에 메뉴가 차트, 디자인, 서식 두 가지 탭이 생성이 됩니다. 지금 일단 시험에 출제되는 부분은 차트 디자인 탭에서 데이터 선택이라든가 차트 종류 변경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색 변경, 그 다음에 차트 스타일 지정하는 거, 네, 그 다음에 차트 요소 추가, 그 다음에 가끔씩 빠른 레이아웃. 지금 하다 보니까 다 나오네요. 그죠? 다. 그 다음에 서식 탭에서는 지금 이 도형, 차트 전체 도형, 그림 영역, 여러 가지 영역에 대한 도형 스타일 지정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지금 차트를 다 완성을 한 다음에 차트의 구성에 대한 이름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문제를 보니까 판매 수량 계열. 자, 지금 판매가가 지금 우리 차트를 보면 이렇게 범례를 볼 수가 있어요. 범례가 보니까 파랑색이 판매가, 주황색이 판매 수량. 근데 지금 파랑색밖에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거죠. 그럼 판매 수량은 데이터가 너무 작기 때문에 지금 차트 안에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판매 수량 계열을 뭔가를 바꿔줘야 된다 그러면은 선택할 수 있는 계열을 선택합니다. 첫 번째는 차트 범위를 수정하거나 아니면 차트 종류를 변경을 하는 유형이 출제가 됩니다. 자, 우리가 차트 종류를 변경할 때 이 범례에 상관없이 전체 차트 종류를 변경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차트 영역을 클릭을 하고 차트 종류를 변경을 합니다. 그러면 전체로 다 바뀌어요. 근데 지금 판매 수량 계열만 바꾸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특정 계열을 선택을 하고 차트 종류 변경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랑 화면이 다른 게 뜰 거예요. 여기 하나가 더 생기죠. 이게 계열 차트 변경하는 부분인데, 자, 여기서 판매 수량 계열을 바꿀 거기 때문에 판매 수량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할 거예요. 알겠죠? 일단 세로 막대형에서 표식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을 할 거고, 이렇게 변경한 상태에서 이거를 보조축으로 바꿔라 라고 했어요. 그럼 보조축 체크. 보조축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지금 같은 기본 세로축으로 나왔지만 보조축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축이 하나 더 만들어집니다. 네, 일단 차트는 됐습니다. 그러면 기본 세로축과 보조 세로축, 지금 보조축의 데이터 크기가 기본 세로축 데이터 크기하고 다르죠. 그래서 판매 수량 계열이 나타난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차트 제목을 그림과 같이 설정하고, 차트 제목을 지금 여기를 보면 제조 연별 현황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차트 상단에 차트 제목을 넣을 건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차트 요소 추가에 차트 제목 가서 차트 위, 아니면 여기 차트 요소 있죠. 여기서 차트 제목 가서 차트 위. 두 가지 방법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자, 그럼 차트 제목을 넣고 제목을 변경하시오. 그림과 같이 설정하고 했기 때문에 입력을 할 거예요. 이 차트 제목 입력하는 방법은 여기서 드래그해서 입력하는 방법도 있지만 클릭하고 여기 수식 입력줄을 찍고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하고 엔터. 그러면 차트 제목이 입력이 됐습니다. 범례 위치를 그림과 동일하게 변경하시오 라고 했어요. 범례는 지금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차트 정답은 이 풀이 결과에 있는 차트를 확인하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범례가 아래쪽에 있는데 이거잖아요. 그럼 범례 위치를 아래쪽으로 바꾸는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범례 가서 아래쪽, 또는 차트 요소 여기에서 범례 가서 아래쪽, 이렇게, 아니면 범례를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범례 항목 서식이 뜹니다. 지금 제가 더블 클릭하면 여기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정상적인 범례 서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잡을게요. 자, 아니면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범례 서식이 뜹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면 아래쪽 있죠. 이렇게. 그럼 범례가 아래쪽에 위치가 됩니다. 지금 이렇게 서식창은 더블 클릭하면 나타나요. 근데 이미 나타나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선택을 했다. 그럼 계열이 데이터 계열 서식이 뜨는 거고, 이건 차트 영역이고 차트 제목 서식, 이것도 데이터 계열 서식이 되겠죠. 이건 세로 값축 축 서식, 이건 보조 세로 값축. 그 다음에 이거는 가로 항목축. 알겠죠? 이런 식으로 다 항목 누를 때마다 서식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더블 클릭해서 띄워놓고 작업하시는 게 여러분들 작업할 때 조금 더 편리합니다. 자, 그러면 범례 위치까지가 됐는데 이번에 가로 항목축, 지금 가로 항목축이 2021년부터 2025년으로 되어 있는데 그림과 같이 변경하래요. 자, 그림을 보면은 지금 보니까 뒤집혔어요. 거꾸로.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지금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선택을 하면 축 서식이 바뀐 거예요. 그리고 맨 오른쪽 여기서 축 옵션에서 할 거예요. 항목을 거꾸로 하게 되면은 뒤집힙니다. 근데 이게 좌우가 뒤집힌 건 아니거든요. 이게 왼쪽에 와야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세로축 교차. 지금 세로축 교차가 왼쪽에 와야 돼요. 그래서 최대 항목으로 바꾸면 지금 이게 제일 큰 항목이거든요. 제일 큰 항목을 왼쪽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 그러니까 제일 큰 항목에 맞춰서 세로축 교차가 왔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간단한데 어떤 또 한 다른 경우에는 데이터 선택에서 여기서 축 레이블을 다시 2025, 2024, 2023, 2021, 2021을 차례대로 넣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는 방법이 더 간단하고 일단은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된 거니까 그냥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 세로 값축. 자, 이게 기본 세로 값축이에요. 표시 형식도 그림과 동일하게 해라 라고 했어요. 지금 여기를 보면은 지금 1000단위 구분기호가 되어 있고 뒤에 1000원. 그러면 여기 1000원이 생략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지금 1000원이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서 쉼표가 되고 이 자리 뒤에 1000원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뭐냐면 1000단위 구분기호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1000단위가 생략이 되어 있는 절사 상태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거를 더블 클릭하시고 일단 축서식 떠 있는 상태에서 여기 가서 추가 옵션에서 표시 형식을 지정하셔야 돼요. 문제에서도 표시 형식을 지정하라고 했고, 그럼 표시 형식 가서 여기 서식 코드에다 직접 입력을 할 건데 일단 샵, 콤마, 샵, 샵 0을 넣을게요. 샵, 콤마, 샵, 샵 0은 1000단위 구분기호고 왜 0이라고 했냐면 여기 0, 1000원으로 표시가 됐기 때문에 샵, 콤마, 샵, 샵 0을 합니다. 그 다음에 1000단위가 생략이 돼야 되기 때문에 뒤에 쉼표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뒤에 1000원이라는 이름이 입력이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1000단위 구분기호 해서 1000단위마다 쉼표, 그 다음에 뒤에 쉼표는 뒤에 1000단위를 생략, 그 다음에 뒤에 1000원이라는 이름이 들어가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뭐를 눌러줘야 되냐, 추가를 반드시 눌러주셔야 됩니다. 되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죠. 그러면 형식이 이렇게 변경이 된 거예요. 추가, 그냥 입력만 하고 냅두면은 이렇게 추가가 안 됐기 때문에 서식이 안 바뀝니다. 네. 그러면 표시 형식도 됐어. 그죠? 그 다음에 판매 수량. 지금 판매 수량이 지금 요거예요. 판매 수량 계열에 레이블을 추가하고 레이블 내용은 셀 값으로 지정하고, 자, 지금 레이블이 지금 여기 보면 가운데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레이블을 설정하려면 클릭을 하고 여기만 선택할 거기 때문에 만약에 전체 레이블 하려면 그냥 전체를 잡고 가시면 되는데 지금 판매 수량 계열에 대해서 레이블을 작성을 할 거기 때문에 판매 수량 계열만 선택을 하고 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레이블 추가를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차트 요소 추가 더 레이블 가서 설정을 하는데 문제에서 위치를 어떻게 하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그림을 보고 판단하셔야 되거든요. 그림을 보면 지금 가운데 돼 있어요. 그러면 가운데 설정하면 레이블이 추가가 됩니다.
아니면은 쉬운 거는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바로가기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레이블 추가를 그냥 여기 옵션을 선택하지 마시고 그냥 레이블 추가를 할게요. 그럼 레이블 추가가 됩니다. 이렇게. 자, 레이블 추가가 된 상태인데 지금 이 레이블이 그냥 데이터 값이 아니라 셀 값이랑 연결시킬 거예요. 그래서 레이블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로 갑니다. 레이블 옵션. 레이블 옵션에서 값을 표시한 게 아니라 셀 값으로 지정할 거예요. 근데 판매 수량의 셀 값으로 지정할 거죠. 그러면 셀 값을 선택을 하면 지금 여기에 어떤 값이 들어갈 거냐면 판매 수량 데이터를 넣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물론 같은 셀 값으로 판매 수량 값이 넣어졌지만 지금 문제에서는 셀 값을 지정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확인. 그 다음에 값은 해제. 알겠죠? 셀 값으로 들어갔고 값은 해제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 셀이 연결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다. 값은 직접 입력이 된 거고, 알겠죠? 그 다음에 지시선 표시는 문제에서 지시선 표시가 원래 체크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해제해라 라는 얘기가 없다면 그대로 두는 거예요. 알겠죠? 자, 레이블 위치를 지금 여기 보니까 가운데 설정이 돼 있어서 가운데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글꼴 크기는 전체 잡힌 상태에서 홈 탭에 가서 글꼴 크기 12포인트, 글꼴 스타일 굵게 여기. 자, 그 다음에 표식 모양을 바꾸라 그랬는데 원형으로 바꿀 건데 지금 이게 레이블이 선택이 됐기 때문에 표식 모양이 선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지금 표식 모양을 바꿔줘야 되는데 레이블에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를 가운데로 위치를 했는데 가운데 설정을 살짝 다른 쪽으로 뺄게요. 그 다음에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이게 표식이에요. 이게 점 있는 거. 이걸 찍고 여기 표식 모양을 바꾸기 위해서 여기 가서 표식으로 가면 됩니다. 표식 옵션. 그리고 원형. 여기 기본 도형 가서 원형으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크기는 20으로 바꿀게요. 20 이렇게 되셨죠? 그 다음에 이 레이블을 어떻게 할 거야? 가운데에 위치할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표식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레이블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선택이 안 되는 경우 레이블을 일단 다른 위치로 갖다 놓고 표식을 선택을 먼저 해서 설정을 한 다음에 레이블을 갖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색 변경을 이용해서, 자, 색 변경은 차트 디자인 요거예요. 다양한 색상표 3번, 지금 색상형인데 여기 세 번째 이거예요. 이렇게. 그럼 색깔이 바뀌죠.
이렇게. 그 다음에 차트 영역의 채우기 색. 차트 영역은요, 요거예요. 요거. 지금 요거는 차트 제목, 이건 차트 영역. 그 다음에 이 계열이 있는 부분 요걸 그림 영역. 그 다음에 이거는 계열이죠. 판매가 계열, 이거는 판매 수량 계열, 이거는 세로값추, 이건 보조 세로값추, 가로 항목, 범례. 이름들은 이렇게 되는데 차트 영역은 여기를 잡고요. 채우기 색을 바꿀 거라서 이거. 자, 우리 차트 영역 서식을 보면 이거는 그림자 놓고 도형 서식하는 거고 이거는 크기나 속성 지정하는 것인데 대부분 색깔이나 이런 거는 이 첫 번째 여기서 하는 거고 채우기 이거예요. 채우기인데 회색 강조 3 80% 여기서 합니다. 자, 살짝 눌렀더니 밝은 회색이라는데 이거는 그냥 회색이네요. 그럼 여기로 갈까요? 회색 강조 3 80% 더 밝게. 지금 이렇게 색깔 이름 이게 80% 더 밝게, 60% 더 밝게, 40% 더 밝게, 25% 더 어둡게, 50% 더 어둡게. 그 다음에 표준색들이 있어요. 지금 테마색 요거죠. 그럼 80% 더 밝게 이렇게. 네, 지금 일단 차트는 만약에 지금 끝났는데 결과값과 동일하죠. 색깔이 똑같이 나왔는데 만약에 끝났는데 정답과 색깔이 다르다. 건드시면 안 됩니다. 차트는 지시사항에 있는 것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지시사항에서 언급하지 않은 건 건들지 않습니다. 알겠죠? 지시사항대로 하는 거 그게 차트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차트가 다 끝났으니까 여기 정답이랑 똑같은지 확인해 보시고 다른 부분이 있다면 문제를 살펴보시고 체크하시면 돼요. 일단 차트는 차트 실습 2까지 하고 기본적인 걸 여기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끝났는데 지금 세로막대형에서 우리가 지정할 수 있는 계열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더블 클릭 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세로막대를 선택을 했더니 지금 보니까 계열 겹치기, 간격 너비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럼 계열 겹치기를 하게 되면 여러 개의 계열이 이렇게 겹쳐지는 거고 간격 너비는 이런 항목끼리 항목의 간격 너비를 말하는 거예요. 자, 세로막대는 세로막대로 되어 있는 모든 계열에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꺾은 선형 볼게요. 꺾은 선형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선 모양 선 지정하는 이런 부분밖에 없어요. 그리고 완만한 선 하면 이렇게 선이 완만해지죠. 이런 부분들 여기서 더 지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를 찍었을 때 여기서 둥근 모서리 하면 테두리가 둥그러지는 이런 부분들이 차트 영역 서식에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차트는 지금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지금 일단 이 강의에서 차트 두 가지 유형을 공부하게 되겠는데 이 교재 안에 차트 유형이 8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 시험에 출제되는 유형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유형들을 다 모아놨기 때문에 강의를 보고 교재를 보고 연습을 충분히 하신다면 차트 유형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유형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을 보면은 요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자, 이거는 다른 차트죠. 이거는 방사형 차트예요. 방사형 차트. 방사형 차트에 들어간 데이터가 여기 있는데 첫 번째 문제가 데이터를 추가하는 거예요. B7부터 E7 영역의 영역을 추가한 후 계열 이름을 그림과 같이 설정하시오 그랬어요. 지금 계열 이름이 계열 1, 계열 2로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를 보면 A반, B반, C반으로 되어 있잖아요. 지금 추가할 데이터는 C반이고 그럼 이게 A반이고 이게 B반이란 얘기죠. 그럼 데이터 계열을 추가를 하려면 차트 디자인 가서 데이터 선택으로 갑니다. 이렇게. 자, 데이터 선택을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가로 항목과 범례 항목. 지금 가로 항목은 국어, 영어, 수학 이 과목이 표시되는 부분들이고요. 지금 계열이 지금 여기 밑에 있는 이게 계열이죠. 그럼 이 색깔이 계열이 나눠진 건데 지금 계열 하나를 더 추가를 할 거고 계열 1은 A반으로 계열 2는 B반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먼저 추가부터 하겠습니다. 추가, 계열 이름을 C반으로 가겠습니다. 네, 지금 계열 이름을 뭐 연결해라, 입력해라 라는 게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이 셀을 찍으셔도 돼요. 그러면 C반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계열값은 범위를 넣을 거기 때문에 이 범위는 지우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를 넣겠습니다. 확인. 자, 그럼 C반 데이터가 들어갔고 이거는 A반으로 바꿀 거예요. 그럼 선택하고 편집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 A반 확인. 그 다음에 이것도 B반으로 바꿀 거죠. 그럼 여기다가 B반 확인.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일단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차트가 이렇게 들어갔죠. A반, B반, C반 계열 이름이 바뀌었고 C반 데이터가 추가가 된 상태로 되는 거죠. 자, 차트 제목을 이번에는 A1 셀과 연동되도록, 지금 A1 셀의 학급별 성적표란 값이 입력이 되어 있는데 그 셀과 연동을 해라, 연결시켜라. 우리가 수식 연결할 때 는으로 시작하잖아요. 이걸 선택하고 수식 입력줄 쓰고 는 쓰고 이 셀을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목이 연결이 되죠. 그러면 이 제목이 바뀌면 같이 바뀌게 되는, 그게 연동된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의 글꼴색을 검정 텍스트 1로 바꿔줘. 그러면 이게 텍스트 모양이고 요거예요. 검정 텍스트 1 이렇게.
자, 그러면 2번 문제까지 됐습니다. 3번 가로 항목축. 지금 가로 항목축이 국어, 수학, 영어 과목이 들어가 있는 건데 지금 요거처럼 수학 가형, 수학 나형이 들어가게 해줘 라고 했어요. 일단은 가로 항목을 추가하기 위해서 데이터 선택으로 가서 여기서 편집할 거예요. 편집 눌렀더니 지금 이렇게 잡혔어. 국어, 수학, 영어가 잡혔거든요. 그래서 수학 가형, 수학 나형을 다 잡히게 하려면 이 범위를 쫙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게 칸이 나눠졌기 때문에 수학 가형, 수학 나형이란 이름으로 바뀔 거예요. 이렇게 확인 되셨나요? 그러면 가로 항목으로 이렇게 항목들이 들어갔죠. 이렇게. 우리가 방사형 차트는 아까 우리가 했던 세로막대형과 다르게 세로막대형은 가로 항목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게 가로 항목이 되는 거예요. 방사형 차트는 뭐냐면 여러 개의 계열을 선으로 연결하는 그게 방사형 차트죠. 주눈금선. 자, 여기서 주눈금선이 어떤 거냐면 지금 이게 값축이에요. 값축. 지금 10, 20, 40, 60, 80 있는 이게 값축이거든요. 값축을 선택을 해서 축을 변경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선 주 눈금선을 하라 했어요. 이 선 보이시죠? 이게 주 눈금선이에요. 주 눈금선을 그림과 같이 표시하고, 자, 이게 문제가 좀 난이한데 실질적으로 문제에서는 그림과 같이 삭제하고 제거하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 눈금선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걸 선택하고 delete 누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더 정확한 방법은 여기 가서 눈금선을 가서 기본 주 가로 되어 있는 선택된 거를 해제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워져요. delete 누르셔도 되고, 알겠죠? 선택을 해제하셔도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세로 값축, 이게 세로 값축인데 최대, 최소, 단위, 기본을 그림과 같이 설정하세요. 자, 그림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기본 주 세로인데 지금 일단은 여기 보니까 최소값이 20이 입력이 됐고 최대가 100이 입력이 됐어요. 단위가 20, 40, 60, 80 이렇게 된 거는 20씩 띈 거죠. 그럼 주 단위는 20이 되는 거고 최소는 20이고 최대는 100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 단위를 더블 클릭해서 여기서 설정하고 요거죠. 최소, 최대, 기본 단위를 바꿀 거예요. 최소가 20, 그 다음에 최대는 100이죠. 근데 지금 이게 100인데 100이에요. 100으로 입력이 돼 있어. 그죠? 근데 이 자동의 의미는 뭐냐면 이거 화면 크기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게 자동으로 다른 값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항상 100이어야 되는 거죠. 문제에서 최소 최대 단위를 바꾸라 했으니까 그래서 100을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게 수동으로 입력했을 때 이렇게 바뀝니다. 이거 20도 마찬가지 20을 입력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되셨나요? 그러니까 항상 이 단위가 돼야 돼 의미예요. 직접 입력을 해서 이렇게 바꾼 건 다시 이걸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알겠죠? 자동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언급이 된 경우에 자, 차트 영역의 도형 스타일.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차트 영역이에요. 차트 영역. 그럼 차트 영역의 도형 스타일이니까 차트 영역을 선택하고 도형 스타일은 서식을 꾸미는 거고 요거거든요. 반투명, 검정, 어둡게 1. 이게 반투명 모드. 이거는 일반적인 불투명, 반투명 검정. 이건가? 검정 어둡게 1, 윤곽선 없음. 이 색깔 이름으로 이렇게 비슷한 색깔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도형 서식이 변경이 됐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하면은 지금 모든 문제를 다 풀어봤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이 차트를 보고 차트에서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을 볼게요. 자, 이 문제는 이걸로 끝이에요. 자, 그렇지만 지금 차트를 다시 한번 보면은 우리가 여기 문제에서 다루지 않았던 부분들, 범례 서식, 범례를 찍고 역시 도형 스타일 지정할 수가 있고, 아니면 채우기를 가서 지금 채우기 색깔을 넣어서 이 범례 자체 전체 색깔을 바꿀 수가 있고, 테두리를 색깔을 지정하면 테두리를 지정할 수 있어요. 알겠죠? 차트 영역 서식도 마찬가지. 차트 영역 서식도 테두리를 설정하면 테두리가 넣어집니다. 지금 차트 영역 서식은 도형 서식에서 반투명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설정을 했지만 여기 보니까 색깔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투명도가 50%로 지정이 되어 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이게 계열선이에요. 계열선. 계열선은 지금 표식 옵션 요거 점들 있죠? 점들 표식 옵션 설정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선 자체의 색깔, 지금 색깔이 주황색이랑 파란색으로 설정이 돼 있는데 문제에서 다른 색을 지정해. 그럼 색깔을 여기서 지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시 종류 문제에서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너비, 이 두께 지정하는 거, 이런 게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세로 값축이거든요. 세로 값축 아까 여기 가서 축 서식 가서 여기서 최소 최대를 바꿨지만 여기 가면은 여기 실선, 이 선, 파란 선이 되어 있는 거를 지금 너비 설정할 수 있고 선 색깔 바꿀 수가 있어요.
시험에는 이런 부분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주어진 차트가 세로막대 꺾은 선형과 방사형 차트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다음에 다른 차트 나올 때 그 차트에 맞는 그런 것들 설명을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차트에서 우리가 속성을 들어가는 방법은 더블 클릭해서 들어간다는 거, 클릭하면 각각의 항목에 대한 속성이 바뀐다는 거, 그 정도까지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두 가지 유형 둘 다 시험에 나오는 유형이기 때문에 그대로 익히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안녕.